네, 안녕하세요. 엉클스티브입니다. 네, 그러니까 에이케이 사십칠 같은 경우는 이제 주로들 흔하게 아실 때 그냥 그 총을 쏘다 보면 마지막 탄이 나가도 이제 볼트가 캐치가 되질 않잖아요. 그래서 항상 이제 에이케이를 쏘다 보면 마지막에 약간 민망한 상황이 있어요. 이제 총알이 있는 줄 알고 이제 땡기기도 하는데, 오늘 재밌는 걸 알았어요. 어떻게 보면은 제가 지금 알았, 알아가지고 뭐 혹시나들 모르시나 했는데 다들 알고 계실지도 모르겠는데, 이게 비에이치오라는 매거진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오늘 듣고서 알았는데, 그냥 일단은 지금 이제 탄은 일부러 다 빼놨고요. 이게 이 그냥 보기에는 일반적인 그냥 이십 불짜리 매거진이에요. 이 매거진에 약간 특별한 점이 있는 게, 대부분의, 대부분의 에이케이가 이제 보시면은 이거 약간 조용히 있어야 돼가지고 이제, 이제 에이케이를 이제 쏘면 탕탕탕탕탕탕탕 쏘면 마지막 라운드는 에이알은 탁 뒤로 와서 이제 볼트가 캐치가 되니까 챔버도 확인할 수 있고 탄이 없다는 거를 알 수가 있는데, 에이케이는 그거를 알 수가 없어요. 본인도 그 탄을 다 하나씩 카운트를 하지 않는 이상에. 근데 지금 이 탄창은 그 뒤에가 조금 약간 다르죠. 네, 이거 조금 다르게 돼 있는데 아주 약간의 차이긴 한데, 요거 하나 때문에 어차피 이게 볼트가 왔다가 다시 그 탄을 집어넣으려고 하는 그 앵글로 돌아올 때 마지막 탄이 올라왔을 때 딱 잡아주는 거니까, 요거, 요, 요 힌지가 하나 있다고 해서 이제 탄창에 한번 껴보겠습니다. 이거 빈 탄창이고 빈 총입니다. 확인했죠? 이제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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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쏘다가 마지막 발이 탁 오면 볼트가 캐치가 됩니다. 예. <laughs> 그러니까 챔버도 확인할 수 있죠. 예, 볼트가 캐치가 되고 이제 탄이 끝난 겁니다. 근데 이 상태에서 그냥 매거진을 빼면 볼트가 다시 앞으로 가요. 그래서 이렇게 탄창을 빼면 볼트가 다시 앞으로 가고, 새 탄을 다시 집어넣습니다. 카메라를 보면서 새 탄을 다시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이제 차징을 한번 더 하셔야죠. 근데 지금은 또 총알이 없으니까 여기 볼트가 캐치가 되는 거지만, 만약에 탄이 없는 상황이라 그러면 이렇게 전진이 되는 거죠. 탕탕 탕탕탕탕탕 쏘고 마지막 라운드가 탁 됐을 때 이렇게 볼트가 catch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약간 재밌는 게 있는 게, 이 상태에서 볼, 이게 magazine을 풀어버리면 이게 슬라이드가 다시 앞으로 간다 그랬잖아요. 근데 요거는 bolt catch를 요 safety에 여기 홈이 보입니다. 홈. 요 홈으로 지금 예를 들어서 볼트, 볼트를 뒤로 당기고 얘를, 얘를 safe로 올려주면 지금 trigger도 safe한 상태고 볼트가 physically 앞으로 나갈 수 없게 이게 막혀 있는 거죠. 그래서 새로운 탄을 다시 집어넣으면 지금은 이제 탄이 없으니까 가다 걸릴 건데 이제 그 safety만 내려주면 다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탄이, 탄창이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탄창을 꼈다고 가정을 하고 지금 fresh, fresh mag가 들어간 상태에서 이제 요것만 밑으로 내려주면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는 그 bolt release 버튼이 이렇게 safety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좀 또 에이케이에서 새로 이제 나와 있는 conversion kit들이 뭐냐면 여기하고 이렇게 연결돼 있어요. 그거는 뭐냐면 볼트가 이런 식으로 잠겨 있는데 총을 잡을 때 위를 탁 쳐서 올리면 치는 순간 얘가 요 레버리지 역할 때문에 이 볼트가 내려갑니다. 그래서 이제, 이제 쏠 수가 있게 돼 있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folding, folding stock인데 이것도 되게 재밌게 한 게 여기, 여기에다가 이제 구멍을 뚫어 가지고 여기다 magnetic을 심은 거예요, 이 친구가. 그래서 이, 이 magnetic이 여기 가서 탁 붙으니까 이렇게 flat으로 깨끗하게 붙고 이게 자석이 있는 거죠. 근데 이 친구가 이 총에다가 되게 재밌는 걸 많이 한 게, 일단은 sight가, 예, 지금 요렇게 mount가 돼 있죠. Sight가. 그래서 원래는 여기에 있고 또 이거는 에이케이 피스톨이니까 짧잖아요. 근데 accuracy를 더 높이기 위해서 이 뒤에까지 돼 있는데, 더 재밌는 아이디어가 뭐냐면 여기에 힌지가 있어요. 여기에 힌지가 있어서 다시 이렇게 덮어서 끼울 때 굉장히 smooth하게 들어갑니다. 이게 에이케이 뭐 이렇게 앞에다 맞춰서 넣고 하다 보면 잘 안 들어갈 때가 있잖아요. 아니면 또 막 팍 때려서 집어넣기도 하는데 이거는 굉장히 smooth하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sight도 지금 보면은 파이브 optic이 있잖아요. 이것도 역시 flip하게 되면은 일반 그 일반 에이케이 sight가 있는 거고, 앞면에도 보면은 파이버 optic이 있는데 이 fiber optic도 뒤로 제끼면은 원래 오리지널 optic이 있습니다. 그래서 long distance를 조금 쏴야 될 일이 생겼다 그러면 이렇게 제껴 놓고서 쏘면은 accuracy가 더 나오겠죠. 근데 fiber optic으로 했을 때는 이제 뭐 근거리에서 이제 red dot 대신에 이제 쓸 수가 있는 거고. 이제, 이제 이 에이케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지금 이 lower receiver는 그 세르비아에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 총 자체는 비싼 총은 아닙니다. 비싼 총은 아닌데 이 회사가 아, 자스타바, 자스타바 세르비아라는 회사에서 만든 거고요. 지금 이제 이 회사가 되게 좋은 게 뭐냐면 구하기는 좀 힘들다고 하는데 이게 오 점 오육 밀리미터 버전이 나온대요. 근데 이 아이템 이름이 있던데, 예, 이게 모델, 모델 이름이 그 피에이피, 뭐 팹이라고 한대요. 피에이피 그리고 엠 구십이 피비, 예, 엠 구십이 피비인데 요거는 저기 칠 점 육이 밀리미터 삼구탄 쓰는 거고, 그 뒤에 엠 구십이가 아니라 엠 팔십육인가 하는 그 모델 name이 있대요. 이제 그거는 이제 그 오 점 오육 밀리미터를 쏘는 건데, 이 친구 말로는 에이케이로 오 점 오육 밀리미터를 쏘니까 정말 recoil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 왜냐면 어쨌든 이제 그 지금 칠 점 육이 밀리미터 삼구탄은 recoil이 조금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렇게 심한 recoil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로 그 오 점 오육 밀리미터 버전으로 바꾸고 싶다고, 그래서 혹시나 찾을 수 있으면 저한테도 좀 자기한테도 좀 알려달라고. 그래서 야, gun shop에서 일하는 네가 못 찾는데 내가 어떻게 찾냐 그랬더니 저보고 <laughs> 아, 너 구독자들 많으니까 총 좋아하는 사람들이면 그 사람들도 뒤져보다 보면 찾을 수 있지 않겠냐, 한번 얘기를 해줘봐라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이 회사 이름이 어, 자스타바, 자스타바 세르비아, G A S T A V A, 세르비아, S E R B I A. 예, 그리고 모델 이름이 피에이피 엠 구십이 피비입니다. 예, 아, 근데, 아, 이거 참, 이 총 정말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이제 뭐, 이건, 이건, 이거는 Magpul grip이고요. 그 다음에 이건, 이거는 그 Shockwave Technology 거고, brace. 그 다음에 이것도 Magpul, 이것도 이제 bottom portion도 Magpul입니다. 그래서 이제 밑에는 Magpul 거는 이제 이걸 사면 이게 안쪽에 볼트를 그 저기 그 프레임에다가 박은 게 아니고 이게 two piece로 온대요. 그래서 inner section piece하고 이거하고 같이 해서 잡아주는 형태로 이렇게 조이면은 된답니다. 그래서 밑에 있는 wood guard를 끼고 한 거고, 이 총에서 또 특이할 만한 게 아까 있었는데, 어, 아, 예. 요거, 요거는 이제 뭐, sling은 이쪽에도, 이쪽에도 끼고, 요 위에도 끼고, 그 다음에 이것도 원래는 브레이크, 그, 이게 sling 여기 attachment이 없었는데 여기다가 이제 본인이 달았다 그러더라고요.
참 이거 제, 되게 재밌는 configuration이라서 제가 이제 비디오를 지금 원래 근무 중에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비디오를 한번 찍어봤습니다. 네, 아, 네, 이거는 제 근무자가 지금 교대하고 들어와서 자기 setup을 보여주는 건데요. So uh, this one, what kind of gun?
Uh, Mark eighteen, Daniel Defense.
Mark eighteen? Wow, you may you have many ammunition. <laughs> uh, so, uh, can you tell me about the your SIG?
Yeah, so it's a P three. It started off as a P three twenty compact.
Uh, can you can you pull it out and show me? So, uh-huh,
Started off as a compact. Um, took off the original frame, put an X five frame.
uh-huh. Yeah, it look a lot better.
Yeah, the overhang was about an inch, so then I went ahead and put a threaded barrel and then a Parker Mountain Machine compensator to fill the gap so it's actually flush.
Uh-huh. Wow. Yeah, that I can see.
Mm-hmm. Then obviously a Surefire X three hundred, and then twenty-one rounders.
Uh-huh. And what what about your wall belt?
Uh, so it's a Ronin Tactical. It's the Task Force belt.
Uh-huh.
Um, it's kind of the top tier belt that they make. Has a cummerbund and everything, so you could actually rappel with this one 'cause it's pretty strong.
Uh-huh. Oh, really?
Yeah, two-piece inner and outer, and then full MOLLE webbing all the way around.
Okay. What you what you have it in the back?
Uh, that's the I TAC. So any sort of med kit that you're gonna need.
Uh, from T-Rex, uh, T-Rex?
Yeah, full T-Rex I TAC.
Oh, oh.
Yeah, there.
So you got everything.
Yeah, tourniquet there. Yeah.
Uh-huh.
As I said, you gotta know how to make holes and plug holes.
All right.
<laughs>
<laughs> uh, and then uh, what's the you know uh, your trigger?
Yeah. Uh, so it's a full Grey Guns trigger. It's a full, they're full drop-in.
Uh,
Um, so it's the trigger shoe, the trigger bar, and then all the Reese trigger return spring, uh, striker spring.
uh-huh.
Um, and then I went ahead, went inside and did some polishing on the actual assembly too, so that lightened it up even more. So right now it breaks at around three pounds.
Uh, can you can you can you show me the trigger? How many pounds? Like you know how light?
Yeah.
Uh, take take the magazine out. Empty. Make sure empty the chamber.
From here, boom.
Wow. What's the pound?
Right around three.
Three three pound. Oh, thank you, thank you. I really appreciate it.
Mm-hmm. Yeah, man.
Okay, now is your time to sleep, little.
<laughs> Maybe.
<laughs> Yeah.
<laughs>
지금 이제 다들 좀 지쳤습니다. 아, 이제 저도 지쳤습니다. 예, 다음에 또 뵐게요. 네, 엉클스티브입니다. 지금 이제 어, 많이 피곤하네요. 이제 밤을 샜고 여기 경찰들은 이제 아직도 이제 여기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이제 경찰들한테 얘기를 좀 들어야 돼요. 네, 엉클스티브입니다. 예, 제가 이제 한 두 시간 자고 일어났고요. 두 시간 자고 일어나서 갑자기 아침에 나와 보니까 상황이 이렇게 변했습니다. 지금 저기 줄 서 있는 사람들 다 보이시나요? 어젯밤에 그 일을 겪고 나서 다들 지금 총을 사러 와갖고 정신이 없습니다. 예. 뭐 매장으로서는 되게 좋은 일이지만 한편으로는 또 좀 슬픈 일이죠. 이런 일을 겪었다고 이제 사람들이 갑자기 무장을 하겠다고 이렇게 막 바글바글 모여와서 줄을 막 서 있고 그러네요. 네, 엉클 스티브였습니다.